할렐루야. 삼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하심이 여러분의 심령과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옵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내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나를 막아 너를 해하지 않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급히 와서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더면 밝는 아침에는 과연 나발에게 한 남자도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가 가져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고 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평안히 올라가라. 내가 네 말을 듣고 네 청을 허락하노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사람들을 나발에게 보내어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다윗의 도움을 아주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나발은 다윗을 주인의 집에서 도망한 부류라고 다윗을 폄하하였습니다. 다윗은 나발이 광야에 있을 동안 호의를 베풀어 나발의 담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다윗이 베푼 호의를 잊고 다윗의 도움을 거절하였을 뿐만 아니라 다윗을 인격적으로도 무시하게 되었습니다. 나발은 돈만 움켜쥐고 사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나발은 다윗에게 선한 것을 받았지만 나발은 다윗에게 선한 것을 베풀지 못하고 악한 것을 베푸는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도움을 거절한 나발 때문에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칼을 차게 하고 나발이 머물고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나발에게 일촉즉발의 상황이 닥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된 나발의 아내가 다윗과 나발 사이에서 촉발된 위기 상황에 대해서 더 이상 지켜만 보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비가일은 다윗을 영접하기 위하여 급히 많은 음식들을 준비하여서 다윗에게로 나아갔습니다. 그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은 총명하고 아름다운 여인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은 나발의 실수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아비가일은 위기를 깨닫는 총명한 여인이었습니다. 다윗을 만났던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 엎드려 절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발의 어리석음을 자신에게 돌려달라고 다윗에게 간청하게 되었습니다. 나발은 어리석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오직 손에 쥐는 돈만 따르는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아비가일의 통찰력과 지혜가 위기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도 아비가일의 지혜가 엄청난 재앙을 막을 수 있었다라고 칭찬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비가일처럼 위기를 깨닫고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는 통찰력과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경험에서 비롯된 지혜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는 아비가일처럼 자신이 먼저 낮아질 수 있어야 합니다. 아비가일처럼 자신의 책임임을 인정할 수 있을 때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발처럼 위기를 만들고 키워가는 삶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동체가 맞닥뜨리는 위기에 대한 책임에서 슬그머니 빠져나가려고 하지 말고 아비가일처럼 내가 먼저 낮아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낮아질 수 있을 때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하고 건강한 교회로 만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던 다윗은 나발의 말 한마디에 몹시 화가 났습니다. 자신이 베푼 호의에 대해서 악한 것으로 되갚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성도 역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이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과정에서 세상의 권력과 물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윗처럼 조롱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아비가일의 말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말뿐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의 말 때문에 마음이 요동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 때문에 낙심이 되기도 하고 몹시 화가 날 때도 있습니다. 마음속의 화가 맹렬한 불처럼 타오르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분노와 섭섭함이 채워져 가게 됩니다. 분노와 섭섭함이 채워진 우리의 마음 때문에 실수하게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일을 그릇되게 하기도 합니다. 우리 마음의 분노와 섭섭함들이 채워질 때 하던 모든 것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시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스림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분노가 가득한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을 때까지 잠잠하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처럼 같이 화를 내거나 복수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나에게 필요한 것은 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자발적인 결단에 따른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삶에 필요합니다. 내 마음의 분노는 하나님의 지혜와 통찰력을 흐려지게 합니다. 이 시간 조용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흐려지게 하는 마음의 분노를 씻어낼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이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더욱 분명하게 될 수 있도록 돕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특별히 우리에게 맡기신 교회를 세우며 헌신하며 일할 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나의 분냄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망가뜨리는 일들이 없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성령님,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있는 분노와 화를 씻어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 저희들 잠잠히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